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30년간 시니어 건강을 연구해온 건강생활 코치 박민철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 뵈었고 그분들의 식습관을 바꿔드리면서 놀라운 변화들을 함께 경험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꼭 전해드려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과일은 몸에 좋다. 평생 그렇게 믿고 사셨죠? 저도 그랬습니다. 아침마다 사과 한 조각, 식후엔 포도 한 송이. 건강을 위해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상담했던 67세 김영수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단 것도 안 먹고 운동도 하는데 왜 자꾸 혈당이 오를까요? 알고 보니 매일 아침 드시던 사과 반쪽과 포도 한 송이가 문제였습니다. 건강을 위해 드신 과일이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어느 날 김 어르신은 갑자기 어지럼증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응급실에서 측정한 혈당은 320, 위험 수치였습니다. 과일 과다 섭취입니다. 그 말을 듣고 김 어르신은 충격에 빠지셨죠. 과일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과일도 잘못 먹으면 당뇨를 부릅니다. 특히 60대 이후엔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으신가요? 이유 없이 피곤하고 소변을 자주 보고 목이 자꾸 마르고 체중이 빠지거나 반대로 갑자기 불어나고 혹시 요즘 혈당 수치가 조금씩 오르고 있진 않으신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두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정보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여러분의 혈당 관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30년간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은 한 달 만에 혈당이 3050 떨어졌고 3개월 후엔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었습니다. 과일 때문에 건강을 잃으실 건가요? 아니면 과일로 건강을 되찾으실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좋아요 버튼도 미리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나는 단 걸 안 먹는데 왜 혈당이 오를까? 하고요. 68세 이순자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사탕도 안 드시고 과자도 멀리 하시고 심지어 밥도 조금만 드셨어요. 그런데 건강검진 때마다 혈당 수치는 자꾸만 올라갔습니다. 선생님, 저 정말 단 거 안 먹는데요? 알고 보니 문제는 매일 아침 드시던 과일 한 접시였습니다. 수박 서너 조각, 포도 한 송이, 바나나 반 개 건강하다고 믿었던 그것이 혈당을 올리고 있었던 거예요. 과일 속엔 과당이라는 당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과당은 설탕보다 더 빠르게 혈당을 자극하지요. 특히 60대 이후엔 몸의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었을 땐 과일 한두 개쯤 문제 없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작은 포도 한 송이, 바나나 한 개가 혈당을 확 끌어올릴 수 있어요. 게다가 요즘은 과일이 옛날보다 훨씬 달아졌습니다. 품종 개량으로 당도는 높아지고 신맛은 줄었지요. 자연스럽게 우리 몸엔 더 많은 당이 들어오게 된 겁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이유 없는 피로, 갈증, 잦은 소변, 이건 몸이 과일 좀 줄여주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60대 이후 조심해야 할 과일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도입니다. 포도 달콤함 뒤에 숨은 함정. 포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시원하게 얼려서 드시거나 한 송이 금방 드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데 포도 한 송이 대략 15알에서 20알 정도만 드셔도 설탕 2스푼을 드신 것과 같습니다. 포도는 당지수, 그러니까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올리는지를 나타내는 수치가 65 정도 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흰 쌀밥이 70 정도거든요. 거의 밥 수준이에요. 게다가 요즘 나오는 씨 없는 포도, 샤인머스켓 같은 것들은 더 문제입니다. 껍질도 얇고 씨도 없으니까 식이섬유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과당이 그대로 빠르게 흡수되는 겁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게 아니라 가파르게 치솟습니다. 71세 박영수 어르신은 매일 저녁 TV 보시면서 포도를 드셨어요. 과일은 몸에 좋으니까 하시면서요. 그런데 3개월 만에 공복 혈당이 110에서 145로 뛰었습니다. 포도를 끊고 2주 만에 다시 120대로 내려갔고요. 포도는 특히 저녁에 드시면 더 위험합니다. 밤에는 활동량이 적어서 당이 소모되지 않거든요. 그대로 혈관 속에 쌓이는 겁니다. 만약 포도를 정말 드시고 싶으시다면 5알 이내로 낮 시간에 다른 음식과 함께 드세요. 그게 최선입니다. 바나나 건강 과일이라는 착각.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변비에도 좋고 칼륨도 많고 든든하잖아요? 맞습니다. 젊었을 땐 그래요. 하지만 60대 이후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바나나, 특히 노랗게 잘 익은 바나나는 당지수가 70 이상입니다. 흰 쌀밥보다 높아요. 게다가 바나나 한 개엔 약 25에서 30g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캔 사이다 반개 분량이에요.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줄어듭니다. 근육은 당을 저장하는 창고인데 그 창고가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나나 한 개를 드셔도 젊었을 때처럼 처리가 안 되는 겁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바나나만 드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합니다. 65세 최명자 어르신은 매일 아침 바나나 우유를 만들어 드셨어요. 바나나 한 개 반에 우유 한 팩, 꿀 한 숟갈. 든든하고 소화도 잘 되니까 하시면서요. 그런데 점심때쯤이면 어김없이 어지럽고 힘이 쭉 빠지셨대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다시 뚝 떨어지는 혈당 롤러코스터 현상이었습니다. 바나나를 끊고 대신 아침엔 계란 한 개와 채소를 드셨더니 하루 종일 몸이 가벼워지셨다고 합니다. 바나나를 꼭 드시고 싶으시다면 덜 익은 초록빛 바나나를 선택하세요. 당도가 훨씬 낮고 저항성 전분이 많아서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그리고 반 개만 식후에 드세요. 정리하자면 포도는 한 송이가 설탕 2스푼, 씨 없는 품종은 더 빠르게 흡수됩니다. 바나나는 잘 익을수록 당지수가 높아지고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급등합니다. 이 두 가지 과일 아예 안 드시라는 게 아닙니다. 다만 양을 줄이고 타이밍을 조절하시라는 겁니다. 과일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생각 이제는 버리셔야 합니다. 60대 이후엔 적게, 천천히, 현명하게 드시는 게 몸을 지키는 길입니다. 당뇨를 부르는 위험한 과일 세 번째와 네 번째 수박과 파인애플. 이제 세 번째와 네 번째 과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름철 시원하게 혹은 새콤달콤하게 즐겨 드시는 과일들입니다. 하지만 이 과일들이야말로 건강하다는 착각 속에 숨어있는 진짜 위험입니다. 수박 수분만 많은 게 아닙니다. 세 번째는 수박입니다. 수박은 물이 대부분이잖아요. 괜찮지 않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시원하고 갈증도 해소되고 칼로리도 낮은 것 같고요. 게다가 여름철 더위에 지쳤을 때 수박만큼 기운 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수박의 당지수는 80 이상입니다. 포도가 65, 바나나가 70인 것에 비하면 훨씬 높은 수치예요. 흰 쌀밥이 70인 걸 감안하면 수박은 밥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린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수분이 많다 보니 포만감이 적어요. 한두 조각이 아니라 서너 조각, 많게는 6조각까지도 금방 드시게 됩니다. 물 같은 건데 뭐 하시면서요. 그런데 한 조각이 대략 200지 정도인데 여기에 당이 약 1215지 들어있습니다. 서너 조각 드시면 각설탕 15개 분량의 당을 한 번에 드시는 겁니다. 시원해서 좋다는 여름철 간식이 사실은 혈당 폭탄입니다. 수박을 드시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당이 빠르게 치솟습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급하게 인슐린을 분비해서 혈당을 내리려고 하죠. 그런데 한두 시간 뒤엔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무기력감, 졸음, 공복감이 밀려옵니다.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합니다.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결국엔 당뇨로 이어집니다.
69세 정태호 어르신은 여름만 되면 냉장고에 수박을 가득 채워두셨어요. 점심 먹고 수박 두세 조각, 저녁 먹고 또 수박 두세 조각. 더운데 이것만큼 시원한 게 어디 있어 하시면서요. 그런데 여름이 지나고 가을에 검사를 받았더니 당화혈색소가 6.2에서 7.1로 올라 있었습니다. 혈당 관리가 필요한 수준이 된 거예요. 정 씨는 깜짝 놀라셨죠. 나는 단 거 안 먹었는데 왜? 하시면서요. 알고 보니 3달 동안 매일 드신 수박이 원인이었습니다. 수박을 끊고 대신 오이와 토마토로 갈증을 해소하셨더니 다음 해 여름엔 혈당이 다시 안정됐다고 합니다. 지금은 수박을 일주일에 한 번, 그것도 작은 조각 하나만 드신답니다. 수박은 특히 식후 바로 드시면 안 됩니다. 밥을 드시고 나서 후식으로 수박까지 드시면 혈당이 두 번 급등하는 겁니다. 밥의 탄수화물과 수박의 과당이 겹치면서 혈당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치솟는 거죠. 정말 드시고 싶으시다면 한 조각만 오전 중에 단독으로 드세요. 아침 식사 후 두세 시간 지나서 간식으로 한 조각만요. 그리고 먹고 나서 가볍게 10분이라도 걸으시면 혈당 상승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습니다. 움직이면 근육이 당을 소모하니까요. 파인애플 새콤함에 속지 마세요. 네 번째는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신맛도 있고 소화도 잘 되게 하잖아요? 맞습니다. 파인애플 속 브로멜린이라는 효소는 단백질 분해를 도와서 소화를 돕습니다. 그래서 고기 먹고 나서 파인애플 한 조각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고기 먹고 파인애플 먹으면 속이 편하더라 하시면서요. 하지만 여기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산미가 있다고 해서 당이 적은 건 아닙니다. 파인애플 한 컵 분량, 그러니까 작은 접시 하나 정도에 들어있는 당 함량이 사이다 한 캔 수준입니다. 대략 2025g의 당이 들어있어요. 신맛 때문에 단맛이 가려져 있을 뿐이에요. 게다가 파인애플은 과당 함량이 높아서 혈당을 빠르게 자극할 뿐만 아니라 중성지방 수치도 올립니다. 과당은 간에서 바로 대사되는데 과도하게 들어오면 중성지방으로 바뀌어 혈관에 쌓이거든요. 혈관 건강에 이중으로 악영향을 주는 겁니다. 특히 조심하셔야 할 건 통조림 파인애플입니다. 마트에 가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통조림 파인애플이 많이 있죠. 뚜껑만 따면 되니까 손질할 필요도 없고 국물도 달달해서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 통조림 파인애플 시럽에 절여진 거예요. 원래 파인애플의 당에 설탕 시럽까지 더해진 겁니다. 당뇨를 부르는 1순위 가공 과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66세 김영희 어르신은 통조림 파인애플을 자주 드셨어요. 손질할 필요 없이 편하고 국물까지 달달해서 좋더라 하시면서요. 요구르트에 섞어 드시기도 하고 그냥 간식으로 드시기도 하고 일주일에 서너 통은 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3개월 만에 혈당이 115에서 160까지 뛰었습니다. 중성지방도 함께 올라 있었고요. 통조림을 끊고 생과일로만 조금씩 드시니까 혈당이 다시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지금은 생 파인애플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주 조금만 드신다고 합니다. 파인애플도 효소 때문에 소화는 돕지만 당뇨 전단계나 혈당이 높은 분들에겐 혈관 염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정말 드셔야 한다면 생과일로 손가락 두 마디 크기 한 조각만 드세요. 통조림은 절대 피하시고 생과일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정리하자면 수박은 수분이 많아 보이지만 당지수 80 이상, 혈당 급등 후 급락을 유발하고 여름철 과다 섭취가 당화혈색소를 높입니다. 파인애플은 신맛에 가려진 높은 당 함량과 중성지방 증가, 특히 통조림은 당뇨 유발 1순위입니다. 이 네 가지 과일 포도, 바나나, 수박, 파인애플 이것들은 60대 이후엔 건강식이 아니라 혈당 폭탄이 됩니다. 그럼 과일은 아예 먹지 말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과일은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다만 어떤 과일을 얼마나 언제 먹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제부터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오히려 혈관을 살리는 과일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매일 드셔도 괜찮습니다. 아니, 오히려 드셔야 합니다. 이제 좋은 소식을 드릴 차례입니다. 지금까지는 피해야 할 과일들을 말씀드렸다면 이제부턴 매일 드셔도 괜찮은, 아니 오히려 드셔야 하는 과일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뇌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블루베리. 작지만 강력한 혈관 지킴이. 첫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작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알갱이 속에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요. 이 안토시아닌이 뭐냐면 혈관벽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돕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특히 뇌혈류를 개선시켜서 기억력이 떨어지거나 집중력이 예전 같지 않으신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당지수도 낮습니다. 40 정도밖에 안 돼요. 포도가 65, 수박이 80인 것과 비교하면 절반 수준이죠. 그러니까 혈당을 천천히 완만하게 올립니다. 하루 반 컵 정도, 그러니까 손바닥에 가볍게 한 줌 정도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아침에 요구르트에 섞어 드시거나 그냥 간식으로 드셔도 좋아요. 72세 한영자 어르신은 블루베리를 매일 아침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이 작은 게 뭐가 달라지겠어 하셨는데 3개월 후 혈압이 150에서 130으로 떨어졌습니다. 혈당도 안정됐고 무엇보다 머리가 맑아진 느낌이 든다고 하셨어요. 깜빡깜빡하던 게 줄었다고요. 블루베리는 냉동 제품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냉동 과정에서 항산화 성분이 보존되기도 하거든요. 가격도 저렴하니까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 과일계의 숨은 보석. 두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가 과일이에요? 네, 과일입니다. 그런데 다른 과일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아보카도엔 당이 거의 없어요. 대신 불포화지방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불포화지방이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줍니다.
게다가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조금만 드셔도 배가 든든해서 군것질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돼요. 당지수는 15 이하입니다. 거의 혈당에 영향을 주지 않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하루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 식사 때 토스트에 발라 드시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68세 이철수 어르신은 아보카도를 매일 반 개씩 드시기 시작했어요. 원래 중성지방이 높아서 걱정이 많으셨거든요. 3개월 후 검사 결과 중성지방이 200에서 140으로 떨어졌습니다. 혈당도 안정됐고 몸무게도 2kg 줄었어요. 배는 든든한데 살은 빠지더라 하시면서 신기해하셨습니다. 아보카도는 익은 것을 선택하세요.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말랑한 느낌이 들면 적당히 익은 겁니다. 너무 딱딱하면 맛도 없고 소화도 안 돼요. 사과 마이너스 옛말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는 사과입니다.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서양 속담 들어보셨죠? 이 말이 틀리지 않습니다. 사과 껍질 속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이 펙틴이 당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게다가 장내 좋은 균을 늘려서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변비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고요. 당지수는 3540 정도입니다. 낮은 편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반드시 껍질째 드세요. 껍질을 깎아서 드시면 펙틴이 다 사라져요. 그러면 과당만 남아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그리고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급하게 드시면 당 흡수가 빨라집니다. 하루 한 개 아침이나 오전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70세 박순덕 어르신은 매일 아침 사과 한 개를 껍질째 드십니다. 처음엔 껍질이 질기고 씹기 힘들다 하셨는데 익숙해지니까 괜찮으시대요. 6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6.8에서 6.2로 떨어졌습니다. 사과 하나로 이렇게 달라지나 싶다 하시면서 주변 분들께도 권하신답니다. 토마토 과일인지 채소인지 중요한 건 효능입니다. 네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가 과일이냐 채소냐로 논쟁이 있지만 식물학적으론 과일입니다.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중요한 건 토마토 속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입니다. 라이코펜은 혈관 속 염증을 억제하고 혈전이 생기는 걸 막아줍니다. 그래서 뇌졸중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뇌졸중 발생률이 55% 낮다고 합니다. 당지수도 15 정도로 매우 낮습니다. 혈당 걱정 전혀 없이 드실 수 있어요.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생으로 드시거나 살짝 익혀 드셔도 좋습니다.
오히려 익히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고 해요. 67세 최동욱 어르신은 매일 점심 식사 때 방울토마토 대여섯 개를 드십니다. 혈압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토마토를 드시기 시작하고 나서 혈압이 안정됐어요. 1년 후엔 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토마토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다 하시면서 이제는 냉장고에 토마토를 항상 비치해 두신답니다. 정리하자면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으로 뇌혈류 개선 하루 반 컵, 아보카도는 불포화지방으로 혈관 청소 하루 반 개, 사과는 펙틴으로 혈당 안정 하루 한 개 껍질째, 토마토는 라이코펜으로 뇌졸중 예방 하루 한두 개 드시면 좋습니다. 이 네 가지 과일은 당을 조절하고 혈관을 지키고 뇌를 보호합니다. 위험한 과일은 줄이고 이 과일들은 늘리세요. 그게 60대 이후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어떤 과일을 먹어야 하고 어떤 과일을 피해야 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같은 과일이라도 언제 어떻게 드시느냐에 따라 몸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부터는 과일을 드시는 타이밍과 조합의 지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알아도 혈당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과일 먹는 최적의 시간. 많은 분들이 과일을 식후 후식으로 드십니다. 밥 먹고 나서 입가심으로 과일 한두 조각 드시는 거죠. 그런데 이게 최악의 타이밍입니다. 밥을 드시면 이미 탄수화물로 혈당이 오르고 있는 상태예요. 여기에 과일의 과당까지 더해지면 혈당이 두 번 급등하는 겁니다. 그럼 언제 먹어야 할까요? 첫 번째, 오전 간식 시간입니다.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아침 식사 후 두세 시간 지난 시간이거든요. 아침에 드신 음식이 어느 정도 소화되고 점심까지는 시간이 남아서 활동량으로 당을 소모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블루베리 한 줌이나 사과 반 개를 드시면 혈당도 안정되고 점심 과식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후 간식 시간입니다. 오후 3시에서 4시 사이도 괜찮습니다. 점심 식사 후 두세 시간 지난 시간이죠. 이때 허기가 지면서 군것질이 당기는데 과자나 빵 대신 과일을 드시면 훨씬 건강합니다. 토마토 몇 개나 아보카도 반 개를 드시면 저녁까지 든든하게 버티실 수 있어요. 그럼 절대 피해야 할 시간은 언제일까요? 첫째, 식후 바로는 안 됩니다. 혈당이 이중으로 상승합니다. 둘째, 저녁 늦게, 그러니까 밤 9시 이후는 피하세요. 활동량이 없어서 당이 그대로 몸에 축적됩니다. 셋째, 공복 아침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혈당이 급등했다가 급락하면서 무기력이 찾아옵니다.
65살 윤미숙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매일 저녁 식사 후 과일을 드셨습니다. 후식은 있어야지 하시면서요. 그런데 혈당이 계속 높게 나왔습니다. 과일 드시는 시간을 오전 10시로 바꾸셨더니 한 달 만에 공복 혈당이 135에서 115로 떨어졌습니다. 같은 과일, 같은 양인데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 말이죠. 혈당을 안정시키는 과일 조합법. 과일을 단독으로 드시면 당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그래서 혈당이 급등하는 거예요. 하지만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면 당 흡수 속도가 느려집니다. 첫 번째 조합, 과일 플러스 견과류입니다. 사과 반 개에 아몬드 대여섯 알을 함께 드세요. 견과류의 지방과 단백질이 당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포만감도 오래가고요. 블루베리에 호두 몇 알을 섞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뇌 건강에는 더할 나위 없는 조합이죠. 두 번째 조합, 과일 플러스 그릭 요구르트입니다. 그릭 요구르트는 일반 요구르트보다 단백질이 2배 이상 많습니다. 당은 적고요. 여기에 블루베리나 딸기를 조금 넣어 드시면 혈당 걱정 없이 든든한 간식이 됩니다. 일반 요구르트는 당이 많으니까 꼭 그릭 요구르트를 선택하세요. 세 번째 조합, 과일 플러스 치즈입니다. 방울토마토 대여섯 개에 치즈 한 조각을 곁들여 드세요. 치즈의 단백질과 지방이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도 돕고 혈당도 안정시킵니다. 사과 몇 조각에 치즈를 얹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70살 김철호 어르신은 과일을 좋아하셔서 매일 드셨는데 혈당이 자꾸 올랐어요. 그래서 과일을 아예 끊으려고 하셨죠. 그런데 견과류와 함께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혈당도 안정되고 과일도 즐기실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은 매일 오전에 사과 반 개와 호두 5알을 드신답니다. 자, 오늘 영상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포도, 바나나, 수박, 파인애플은 60대 이후엔 혈당 폭탄입니다. 양을 줄이거나 피하세요. 둘째, 블루베리, 아보카도, 사과, 토마토는 혈관을 살리고 뇌를 지킵니다. 매일 드셔도 좋습니다. 셋째, 과일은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오전 간식으로 견과류나 요구르트와 함께 드세요. 과일 하나 바꾸는 것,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여러분의 혈관을 살립니다. 건강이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매일 드시는 작은 선택 속에 있습니다. 오늘부터 과일 한 조각을 고를 때 잠깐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이게 내 몸을 살리는 과일인가? 아니면 혈당을 올리는 과일인가? 그 작은 질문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꿉니다. 나이 든다는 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더 지혜롭게 나를 돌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선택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즐겨 드시는 과일과 경험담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